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축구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7월 9일 우리나라 축구의 현재와 미래 이강인 선수가 스페인 마요르카를 떠나 프랑스 명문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은 정확한 이적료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약 2,200만 유로로 추정되는 중인데 라리가 발렌시아에서 3시즌 및 마요르카 2시즌을 통해 총 135경기 10골이라는 기록을 남긴 채 다음 시즌부터 리그앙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손흥민보다는 아직 중국에 덜 알려져 있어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스포츠 전문 채널들보다는 숏폼 채널에 일반 중국인들 반응이 많이 남겨지고 있는 중인데 한 채널은 입단 관련 소식과 함께 후스코어드닷컴의 데이터를 통해 지난 시즌 이강인은 라리가에서 총 90회의 돌파를 성공시켰고 이는 같은 리그에서 뛰던 비니시우스의 112회 다음이라고 소개하기도 하였습니다. 자국 축구 선수들의 오랜 부진으로 비교 자체가 어려워서인지 전반적인 댓글들 분위기는 그저 부럽다는 느낌이 강했지만 한마디라도 걸쳐보고 싶은 사람들의 뜬금없이 일본을 끌어다 한국과 실력을 비교하는 내용들도 남겨지고 있었고 그 밖에 메시의 이탈로 MMN 공격 라인은 해체되었으나 음바페의 재계약이 성사된다면 메시의 왼발만큼 섬세한 왼발을 가진 이강인과 함께 이강인, 음바페, 네이마르, LMN 트리오가 된다는 모 한국 언론의 기사가 전해지며 또 한 번의 한국 선수의 성과로 인해 힘을 잃고 있던 중국 악플러들이 살짝 탄력을 받아 어이없다는 반응을 남기기도 하는 중입니다. 일본은 전반적으로 강하고 한국은 빅스타가 나오는구나. 살짝 브라질이랑 아르헨티나 연합한 국가 같다.
중국은 언제나 명문클럽 들어가서 주전으로도 뛸 수 있는 선수 나오는 걸까?
우레이! 우레이!
이강인 발기술이랑 제끼는 능력은 세계 정상급이다. 단점은 속도가 느리다는 건데 볼을 찰 때 좀 리듬을 끌더라고. 가장 좋은 모델은 이니에스타임.
살짝 전형적인 한국인임. 힘있게 나가고 피지컬도 좋지. 물론 한국인의 스포츠 윤리도 계승하셨고. <laughs>
바이에른, PSG 이란 선수들은 이미 명문들한테 인기구만. 우리의 차이는 갈수록 커지는구나. 화이팅 하자.
말은 똑바로 해야지. 그저 한국 선수들만 명문팀한테 인기인 거지. 일본은 딸림. 아시아 정상급 선수들은 항상 한국이었는데 평균이 안 되는 거였음.
쟤는 한국인 돌파왕이다.
부러워하지 마. 축구 안 볼 거다. 전면적으로 넘어섰다.
큰 확률로 한 시즌에 출장 10번 못 넘길 거임.
손흥민 이후에 또 이강인까지 부럽기도 바쁘구만.
이미 자기 아버지 리웨이펑을 넘어선 거다.
첫 번째로 PSG 입단한 아시아인이다. 화이팅! <laughs>
중국 선수의 빛나는 시기. 예!
한국이라고!
리그앙은 5대 리그 위치 못 지키셨는데.
PSG에서 뛰는 게 너한테 아무런 도움이 안 될 거다.
한일은 널린 게 5대 리그. 우리는 우레이 하나 에스파뇰 갔다고 우구왕이라고 부르고. 나도 부럽다. 메시 갔는데 아직도 PSG를 보는 사람이 있을까? 손흥민의 이강인까지 부럽지 않다 그러면 거짓말이지.
중국은 스포츠 강국이다. <laughs>
한국 선수들이 언제부터 5대 리그에 널린 거임?
넌 한국 선수가 약한 줄 아는 거야?
거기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국 선수들이 일본 선수보다 상한선이 높더라고.
왜 우레이랑 사인 안 하는 거임? 우레이가 자빠지는 게 아름답지 않다는 거냐?
바이에른 김민재, 토트넘 손흥민, 울버햄튼 황희찬, PSG 이강인.
못 이김 그냥 하지 마라. 당구나 탁구 좀 치면 완전 좋잖아.
탁구를 누가 한다고?
전방 손흥민, 중앙 이강인, 후방 김민재, 부럽다.
지금은 전부 다 명문에 있음.
한국이랑 비교하면 일본이 훨 무섭지.
일본이 전팀 수준이 훨씬 높고 팀 기술이 한국보다 세다. 한국은 개인 능력이 특출나고 빅스타가 많은데 팀으로는 일본만 못하고 일본이 훨 순조롭게 풀어감. 한국팀 협력 쪽은 아직 좀 투박하다.
쟤들이 명문 유니폼 입고 지들 나라 국기 만들고 있으면 순식간에 중국 트롤들 입 닥치게 할 수 있지.
재벌들이 뒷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도와서 된 것뿐이다.
아직도 입을 못 닥치는구만.
중국 재벌들은 우레이 도와서 에스파뇰 가서 물통 지키게 만든 거야?
진짜 부럽다. 언제나 중국도 이적료 몇 천만 받아보나.
작디 작은 한국이 어휴, 우리는 반성 좀 해봐야 된다.
우리 중국인이 어디가 부족한데 왜 중국 선수랑은 사인 안 함? 우리를 사람 취급 안 하는 거임?
<laughs> 중국 국대는 또 한국 못 이기시겠어.
우리는 동팡조가 있잖아.
22살에 몸값이 몇 천만 유로라니.
피파 온라인 4에서 PSG 또 세지겠구만. 한국인들 게임인가? <laughs>
나폴리 한국인 수비수도 바이에른 갔는데 또 하나가 PSG에 가다니.
일본은 선수를 배출하고 한국은 스타를 배출합니다. 중국은
해섬!
깜빵 스타!
다음 생에도 우리하고는 상관없겠지.
난 손흥민이 살찐 건 줄 알았음. <laughs>
부러워할 거 없다. 한국은 서방의 아들이니까 자연스레 서방팀들이 보살펴주는 거지.
진짜로 얼마만에 이렇게 웃는지 모르겠다. 너 진짜 웃긴다고.
어쩐지 음바페가 뭔 얘기를 해도 PSG에 안 남으려고 하더라니.
쟤들은 하나씩 하나씩 가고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반품이고.
그것도 전부 다 명문이야.
이강인은 한국 국보급 스타다. 월드컵에서도 확실히 실력 있다는 걸 볼 수 있었음.
어휴, 이 죽일 놈의 축구.
세계 넘버원 리그 라리가에 한국인 없는데 중국인은 있지.
누가 있는데 빨리 얘기해라. 14억 명이 축하 좀 해주게.
작디 작은 한국이 우리 대중국처럼 대단하다니.
아시아에서 가장 딱딱한 사람이다.
남들 부러워하지 마라. 우린 심판이 있잖아. 골 안 들어간 걸로 하면 메시도 어쩌지 못하는 거다.
넌 쟤 돌파 성공률 다시 봐라. 비니시우스 2배라고.
아마 성공률이 5대 리그에서 가장 높은 듯.
불가능하다. 인종적으로 봤을 때 불가능함. 중국 축구 팬들이 한 말임.
제 라리가랑 월드컵 보니까 한가닥 하더라고. B클럽에서도 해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지.
존경을 담아 이 레몬을 제가 먼저 먹겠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구만. 90차례라니 대단하다.
역시 실력은 실력이다. 강인아 화이팅! 네가 아시아 최강 미드필더다.
한국 언론은 너무 겸손하잖아. 메시는 니들 이강인이랑 같이 놓고 비교할 수도 없는 거니까.
얘를 같이 놓고 비교하는 건 메시 데뷔 이후 가장 처참하게 음해당한 경우일 거다.
부럽니?
놀랍습니다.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가 앞다퉈 팀을 떠나며 이강인을 부끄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콤비는 무슨! 한국 언론은 네이마르랑 음바페 나가고 나면 PSG는 이강인의 팀이라고 하는 거 아닐까?
M하고 N은 곧 떠날 거니까 LA는 잘 남아있어라.
쟤들이 한계라는 게 없이 난리지만 우리가 또 뭘 어쩔 수 있겠냐.
아센시오가 웃으며 말합니다. 난 없는 걸로 치는 거임?
저 따위로? 허이구, 아센시오만큼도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허풍치는 거잖아.
라리가 돌파 2위가 허풍으로 되는 게 아니다. 축구 안 보면 말을 적게 하셔.
듣자니 카타르가 한국 원유랑 LNG 시장 개척하기 위해서래.
한마디로 벤치행이야.
넌 대청나라 선수라서 못난 줄 아는 거임?
잘 됐네. 음바페한테 뒤집어 써줄 사람 하나 찾아준 거야.
잘해야 교체다.
메시처럼이래. 형 웃겨 죽는다. 22살이면 아직 애구만. 진짜 와, 씨, 대단하다.
이강인은 진짜로 기대되지.
손, 김, 이, 황, 정! 한국 남측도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었다.